누군가 서울 남산에서 찍은 짧은 영상 하나가 지금 대한민국의 팬심을 흔들고 있다. 빠르게 지나가는 계단, 스쳐 지나가는 나무들, 그리고 그 끝에 나타난 큼지막한 보도송이 조형물. 그 앞에 놓인 종이 한 장, 또박또박 써 내려간 문구는 단 한 줄. 정규 이 집 기다리며 영웅아 사랑해. 이 장면은 단지 예쁜 팬아트를 넘어 임영웅을 향한 기다림이 얼마나 절실하고 아름다운지 증명하는 진짜 이야기다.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하반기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흔들 히어로의 귀환을 예고하는 신호일까? 지금부터 그 모든 이야기의 진실을 따라가 본다. 알 수 없는 힘이 한 장면에 담겨 있었다. 누군가의 휴대폰으로 촬영된 짧은 타임랩스 영상. 빠르게 지나가는 서울 남산의 풍경 속에서 점점 가까워지는 보도송이 조형물. 그리고 그 앞 하늘색 종이에 또박또박 적힌 글귀 하나. 정규 이 집 기다리며 영웅아 사랑해. 김포에 사는 닉네임 히어로원이라는 팬이 촬영한 이 영상은 단지 한 장면의 팬심을 넘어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을 얼마나 강하게 울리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자 증언이었다. 영상은 단숨에 오구티비 뉴스의 앵커 손에 들어갔고 전국 팬들과의 공유로 이어졌다. 그리고 여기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됐다. 임영웅의 정규 이 집이 드디어 임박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팬들은 다시 한번 숨을 죽이고 기대에 들썩이고 있다. 유월 십육일 방송에서 임영웅 본인이 직접 정규 앨범은 거의 작업이 끝났다. 신곡이 열 곡이 넘게 수록될 예정이라고 밝히면서 이번 앨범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으로 치솟았다. 특히 다양한 장르가 골고루 섞여 있어 지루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의 말은 대중과 팬 모두에게 큰 기대를 안겼다. 팬들은 단순한 발매, 그 이상을 기다리고 있다. 그 안에 담길 목소리, 이야기, 그리고 영웅의 진심이 무엇일지 숨죽인 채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정규 이 집의 발매 소식과 함께 커다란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또 하나의 이야기는 바로 콘서트다. 올해 하반기 콘서트 개최를 예고했지만 정확한 일정은 아직 미정. 팬들 사이에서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 같은 초대형 야외 공연장을 점치고 있으나 가을과 겨울의 기온을 감안하면 실내 공연이 유력하다는 분석도 나온다. 콘서트의 규모, 장소, 세부 내용이 공개되기도 전에 이미 수만 명의 팬들이 기다림만으로도 설렌다며 에스엔에스 응원의 댓글을 쏟아내고 있다. 특히 다년간 임영웅의 무대를 직접 경험했던 관객들은 그 어떤 공연보다 더 웅장하고 감동적일 것이다며 확신에 찬 기대를 드러냈다.
이번 앨범과 콘서트 외에도 임영웅은 또 하나의 영역을 점령하고 있다. 바로 예능이다. 에스비에스에서 방영 예정인 예능 프로그램 섬마을 히어로에 그의 출연이 확정되면서 방송계 역시 술렁이고 있다. 방송 관계자들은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임영웅이라는 인물의 인간적인 매력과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콘텐츠로 발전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다. 팬들은 그의 예능 출연은 홍보 수단이 아니라 진심 어린 소통의 연장선이라고 입을 모은다. 실제로 임영웅은 예능에서도 늘 진지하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며 세대를 아우르는 호감을 얻고 있다. 한편 이 모든 이슈의 중심에는 임영웅을 위한 수많은 팬들의 선한 영향력도 함께 성장하고 있다. 영웅시대 팬클럽은 무려 사십구 개월째 봉사활동을 이어오고 있으며 누적 기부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을 돌파했다. 서울 용산구의 박수촌, 서울시 아동복지협회, 쪽방촌, 희망을 파는 사람들 등 다양한 기관에 꾸준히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 특히 유월에는 로데의 집에서 마흔여덟 번째 급식 봉사를 진행했고, 이 모든 과정이 팬들의 자발적인 모금과 참여로 이루어졌다는 점이 더욱 감동적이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의 따뜻한 기부 소식도 이어졌다. 미국 팬이병남은 임영웅의 음악으로 암투병 중 큰 위로를 받은 뒤 발달 장애인들의 웨딩 촬영을 위한 삼천 달러를 기부했다. 이 기부는 단순한 성금 전달이 아니라 사랑받은 만큼 돌려주고 싶다는 그레이의 진심이 담긴 행동이었다. 지난해에도 그는 소아 화상 환자의 재활을 위해 한림 화상재단에 기부했고 한국지체장애인협회 가브릴 작업장에도 도움을 준 바 있다. 팬의 선한 영향력은 아티스트의 메시지를 실천하는 방식으로 확장되고 있었고, 이는 또 다른 팬들에게 울림을 주고 있다. 이 모든 소식이 전해지는 가운데 온라인에선 또 다른 논란이 떠오르고 있다. 일부 사기꾼들이 임영웅의 이름을 도용해 팬들에게 접근하는 노쇼 사기가 재등장했다는 것이다. 이들은 임영웅 혹은 소속사인 것처럼 가정해 거짓 공연 예매 링크를 보내거나 팬클럽 가입비를 요구하는 수법을 쓰고 있다. 이 같은 사건은 변우석, 김태희 등 유명 연예인들에게도 확산되며 연예계를 강타하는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팬심을 악용하는 범죄는 처벌 강화와 함께 팬들의 주의가 병행되어야 한다고 강조한다. 팬들도 진짜 팬이라면 공식 채널 외는 신뢰하지 말아야 한다며 서로를 일깨우고 있다.
이 가운데 팬들 사이에서 또 하나의 유쾌한 이벤트가 열리고 있다. 장마철에 커플 장화를 함께 신고 싶은 남자 트로트 가수라는 투표 이벤트에서 임영웅은 또 다시 일 위를 차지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했다. 해당 투표는 텐아시아에서 진행한 것으로 장마철 감성을 자극하는 설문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독보적이었다. 팬들은 장화 씨는 영웅과 함께라면 비오는 날도 행복할 것이라며 감성적인 댓글을 이어갔다. 이러한 인기의 정점은 다시 음악 차트로 이어지고 있다. 임영웅의 오에스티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현재 팔백삼십삼만 뷰를 돌파했으며 이 집 발매 이전에 천만 뷰를 넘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다. 한 팬은 댓글에 천국에서 노래 듣는 줄 알았다. 매일 듣는다고 남겼고 또 다른 이는 이 곡 덕분에 우울증을 이겨냈다고 고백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콘텐츠를 넘어 삶의 동반자이자 위로로 기능하고 있다. 팬인스타의 솔로 랭킹에서도 임영웅은 다시금 일 위에 올라 명예전당에 이름을 올렸다. 지나친 독주라는 비판도 있지만 팬들은 이건 인기의 결과일 뿐 숫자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일축했다. 실제로 그의 음원 스트리밍 수치는 국내는 물론 글로벌 플랫폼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기록 중이다. 모든 팬들이 기다리는 그날, 바로 정규 이 집 발매일이 가까워지면서 각종 팬 콘텐츠도 활발해지고 있다. 영상, 일러스트, 글귀, 공연장 방문 영상 등 다양한 형식으로 영웅 기다리기 퍼포먼스가 이어지고 있으며 오구티비를 통해 이들이 재가공되어 전국 팬들에게 소개되고 있다. 한 팬은 이제는 내가 영웅에게 위로받는 것이 아니라 나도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싶다며 영상 콘텐츠 제작에 참여한 이유를 설명했다. 팬덤은 더 이상 소비자가 아니다. 그들은 창조자이며 감정의 공동체였다. 이런 흐름 속에서 전문가들은 임영웅 현상을 단순한 인기 가수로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고 지적한다. 문화평론가 김현중은 임영웅은 지금 콘텐츠와 감정, 나눔과 공동체가 결합된 하나의 사회 현상이다. 이는 비티에스 이후 가장 강력한 팬덤의 사회적 구조화 사례이며 시대 정신을 반영한 인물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의 이 집이 발매되는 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울고 웃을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의 무대를 보며 인생의 한 페이지를 떠올릴까? 우리는 지금 그날을 향해 나아가는 수많은 걸음들의 목격자다. 팬들이 남산에서 걸으며 찍은 영상 속 그 길처럼 지금 이 순간도 임영웅을 향한 사랑은 쉼없이 흘러가고 있다. 그리고 그 길 끝엔 언제나 따뜻한 목소리로 우리를 안아줄 임영웅이 서 있을 것이다.